네, 안녕하세요. 터닝토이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이 터닝메카 한 개 소개해드리겠는데요. 이게 터닝메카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. 네. 변신을 지켜보겠습니다. 넌 나와. 네, 이렇게 변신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생긴 모양이고요. 얘는 소개했네요. 네, 날개는 잘 움직이는 편이고요. 네, 얼굴도 잘 움직이고 바퀴도 이렇게 잘 굴러가네요. 너무 잘 되네요. 네, 얘네들이 미끄럼틀 되네요. 오, 네, 재밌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자동차를 하겠습니다. 네, 얼굴을 올려주시고요. 얘를 이렇게 좀 네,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내주셔서 여기 꼬질꼬질한데 위로 가게 이렇게 딱 껴주십니다. 네, 이렇게 된 이상 네, 여기를 이렇게 딱 해줍니다. 네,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이걸 딱 한 뒤 이걸 꽉 누르고 여기를 뒤로 합니다. 아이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꽉 누르고 뒤에 해야지 이렇게 안 풀립니다. 네, 그래서 이걸 하면 이렇게 메가테릭스 자동차가 돼요. 네, 터닝토이였습니다. 네, 다음 편에 계속 볼게요.